안녕하세요. 한 일주일 만에 뵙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만들어서 사용하는 거 계속 사용해보기 위해서 영상을 늦게 올리게 됐는데요. 어, 사용을 해보니까 정말 효과가 좋아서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정말 큰 효과가 있으니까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벚꽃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또 피겠죠. 근데 어, 우리 피부는 그렇게 봄처럼 이렇게 화사하게 피는 것보다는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더 거칠어지고 봄볕이 좀 좋지 않으니까 관리를 꼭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효과 만점인 니베아크림 이 탄을 가지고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세요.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가 없으면 저는 이제 올리지 않거든요. 근데 정말 피부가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갈수록 더 맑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같이 공유하려고 올려드리니까 보시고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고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필요한 거 니베아크림 이제 제가 두 통을 쓰고 또 주문을 해서 지금 이제 오늘 이렇게 처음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요거 큰 스푼으로 한 스푼 사용할 거고요. 아몬드 오일 한 스푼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어, 레몬 이거 즙을 사용할 건데요. 레몬은 만 원어치 사면은 한 한 달 이상 사용하는 것 같아요. 보관만 잘 하시면 한번 만드는데 반쪽씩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화장품에 많이 쓰이니까 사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레몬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오렌지를 대신 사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오렌지도 뭐 크고 좋은 거 사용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그냥 뭐 만 원에 한 열 개, 뭐 한 개에 천 원씩. 요즘에 오렌지는 조금 비싸지긴 했더라고요. 레몬 대신에 오렌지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쌀가루나 찹쌀가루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비타민 E 오일. 비타민 E 오일이 없으시면 아몬드 오일만 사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계속 만들어서 한 반통 정도 사용을 했는데요. 두 번째예요. 일 탄에서 발랐던 거는 잘 때 좋지 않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습관되니까 이게 싹 스밀 때까지 기다렸다 그냥 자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저녁에 바르고 아침에 세안을 합니다. 아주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목과 얼굴과 손에 발라주고 스밀 때까지 마사지를 해주시면 효과가 정말 좋아요. 손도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보들보들하고 피부도 굉장히 좋거든요. 많은 분들이 피부가 정말 좋아졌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정말 피부가 매끄럽고 어, 윤이 나고 굉장히 맑아졌어요. 봄만 되면 기미가 많이 생겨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올해 계속 이렇게 만들어 사용하면서 기미도 많이 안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관리를 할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와 같이 한번 관리를 해보시고 정말 예쁘고 맑은 피부를 같이 갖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정도, 그러니까 밥 스푼 정도 있잖아요. 요걸로 한, 한 스푼을 이렇게 쌀가루, 제가 미리 한 스푼을 이렇게 덜어왔거든요. 쌀가루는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냉동 보관을 하시는 게 좋아요. 쌀가루나 찹쌀가루, 저는 찹쌀가루거든요. 쌀가루는 약간 좀 거친 기가 있어서 찹쌀가루, 고운 찹쌀가루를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합니다. 한 스푼을 넣고요. 이거 섞을 때마다 저어주면서 하는 게 더 좋아요. 너무 되직하고 꾸덕꾸덕하니까 잘 저어지지 않거든요. 그럴 때 아몬드 오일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스푼이 많이 필요해요. 자꾸 어, 스푼에 묻기 때문에. 그리고 아몬드 오일 같은 경우 한 스푼 넣어줬는데 좀 부드럽게 사용하고 싶다 하면은 조금 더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니베아 크림이 많이 꾸덕꾸덕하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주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근데 보습력이 아주 뛰어나서 이렇게 발라주면 지금 딱 바르기 좋은 것 같아요. 니베아 크림이나 또 바세린 이런 게 보습력이 좋아서 사용하는 게 어, 요즘에 피부를 관리하는데 굉장히 많이 효과가 있어요. 근데 아침에 바르면 좋지 않아요. 저녁에 발라주는 게 좋더라고요. 아침에 바르면 왠지 좀 피부가 좀 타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왜 기미 연고지 이런 거 바르는 것도 저녁에만 사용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녁에만 사용을 합니다. 밖에 나갈 때는 요걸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일반 화장품 있잖아요. 아주 간단하게 하고 선크림을 꼭 발라줍니다. 이렇게 반죽이 됐어요. 너무 잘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뽕뽕뽕 뚫어주면 더 즙이 잘 나와요. 이렇게 레몬즙은 피부를 굉장히 맑게 해주고 깨끗하게 해주죠. 희게 해주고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아주 효과가 있고요. 화장품 바를 때 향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 한 개를 자르고 반 남은 거는 비닐팩에 보관을 해주시면 다음 사용할 때 좋아요. 두었다가 사용하면 되거든요. 요렇게만 섞어줘도 되고요. 여기에 비타민 E 오일을 섞어주면 더 좋아요. 비타민 E 오일이 없으신 분들은 같이 섞지 않아도 괜찮아요. 제가 지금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해보다 보니까 또 다른 효과가 있어요. 조금씩 그 느낌이 다르긴 하지만 효과는 탁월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서 사용을 해보고 있거든요.
오렌지로도 해봤어요. 오렌지로 해도 효과가 있어요. 레몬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아, 뭐라 할까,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약간 좀 따끔거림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즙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거는 만들어서 꼭 냉장 보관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곰팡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한, 한, 한 번 만들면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 이 정도면 좀 듬뿍듬뿍 발라주거든요. 그리고 스미면 또 바르고 스미면 또 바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효과가 아주 좋아요. 처음에는 바르고 자는데 막 이렇게 이불에 묻고 끈적임이 싫어서 안 했거든요. 그렇게 하고 그냥 한 1시간이나 두 시간 있다가 씻어내고 음, 병풀 크림이라든가 보톡스 크림 이런 걸 발라줬었거든요. 근데 저녁에 그냥 바르고 자니까 훨씬 더 효과가 있어요. 피부가 많이 이렇게 완화가 되는 것 같고요. 눈가 주름이나 이런 게 많이 없어져요. 그리고 제가 팔자주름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팔자주름 관리를 엄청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정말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 기미도, 여기에 기미가 아직도 살짝 좀 남아있는데 이제 기미 있잖아요. 그걸 없애기 위해서 제가 지금 계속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정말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졌어요. 오늘 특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요거를 용기에 담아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좀 더 꾸덕꾸덕해져요. 바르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바를 때 살짝 이렇게 겉돌기는 하지만 계속 문질러주면 얼굴이 뽀해지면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지금부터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보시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사용하실 때는 조금씩 덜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요대로 사용을 하면 손이 닿거나 이물질이 좀 들어가면 좋지 않잖아요. 그릇에 덜어서 사용을 해볼게요. 용기에 담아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졌거든요. 칼가루가 곱긴 하지만 살짝 그 느낌이 있어요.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요. 살살 마사지 하듯이 살살 발라주세요. 각질도 많이 제거가 돼요. 각질이 굉장히 이렇게 피부 거, 거친 각질 있잖아요. 이런 게 많이 제거가 되고 굉장히 부드러워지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눈 위에도 발라주거든요.
피부가 정말 몰라보게 몰라보게 달라졌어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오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서 가족들 같이 사용을 하시면 더 좋아요. 아이들이 다 이제 결혼을 했기 때문에 가끔 오면 만들어 주긴 하지만 어, 남편하고 저하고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뭐 병풀크림 하나로 족한데 어, 병풀크림만 발라도 피부가 너무 가지고요. 어, 제가 이렇게 봐도 정말 피부가 굉장히 맑아졌어요. 근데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이제 조금 하시다가 어, 별로 효과 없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근데 어, 꾸준함이 필요하거든요. 한 번 발라가지고 잘 못 느껴요. 근데 한 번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면 아마 다른 거는 아실 거예요. 한번 해보시고 마사지 해주듯 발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속 어, 주름 있는데 마사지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완전 이게 습관이 됐어요. 집중적으로 주름 있는데 이마 같은데 눈 밑에 계속 이렇게 해주다 보니까 피부가 정말 굉장히 맑아졌어요. 기미가 구레나루처럼 났다고 했었잖아요. 음, 저도 이렇게 피부가 어, 정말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구나 싶더라고요. 손도 만지면은 느낌이 예전하고 너무너무 달라요. 이렇게 하면은 좀 뻣뻣하고 막 주름도 있고 막 뻣뻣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계속 해주다 보니까 어, 너무 부드러워서 행복해요. 정말. 눈 밑에도 해줍니다. 바르고 나면 바로 스미지 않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려요. 저는 막 급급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laughs> 좋아지니까 이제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계속 이렇게 문지르면서 하면은 어느 생, 어느 순간에 이렇게 싹 스며 있어요. 잠자기 한 한두 시간 전에 이렇게 하시고 완전히 스민 다음에 이제 잠자리에 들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주다 보면 여기가 살짝 어석어석한 기가 있는 거는 물티슈로 손바닥 이런 데는 좀 닦아주세요. 보셨듯이 많이 발랐기 때문에 좀 많이 이렇게 밀리거든요. 근데 이게 싹 스밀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정말 괜찮아요. 좋아지는 걸 느끼다 보니까 이렇게 매일 하게 되더라고요. 매일 저녁에 하는 게 이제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뭐 다른 화장품 바르지 않고 세안하고 바로 이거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클렌징 오일로 세안을 하지 않고요. 음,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어, 저기 토너, 이 토너 패드를 육십 장 들은 거를 저는 사용해서 요걸로 이제 아침에 닦아주거든요. 요걸로 닦아내고 그냥, 어, 좀 더 어, 깔끔하게 한다면은 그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산양유 비누라든가 도브 비누 있잖아요. 이런 게 비누가 들어가서 굉장히 부드럽고 좋잖아요. 화장품에도 많이 사용이 되더라고요. 그, 그래서 환-, 산양유 비누로 이제 한번 세안을 해주고, 어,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저는 마무리할 때 그 미지근한 미온수에 식초 한두 방울을 떨어뜨리고 마무리를 해요. 그냥 그게 좋을까 한번 생각하고 해봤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어쨌든 그 식초도, 어, 기미라든가 요런 데 이제 좋잖아요. 뭐 검버섯, 기미 이런 데 좋기 때문에 한번 사용을 해봐야지 하고 했어요. 근데, 어, 그 사과식초 있잖아요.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마무리를 하니까, 어, 느낌에 좋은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사용한 지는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뭐랄까 깔끔한 느낌? 어, 그래서 계속 해보고 있어요. 만약에 큰 효과가 있다 그러면은 그것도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는 이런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사용을 하시면 한 일주일, 또 조금씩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이 주까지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큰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정보만 골라, 골라서 이렇게, 어, 올려드리는 거니까, 어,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더 좋은 정보로, 어, 찾아뵐 거고요. 앞으로, 어, 더 좋은 피부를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